저희 무대 중앙에 마크된 부분 서주시면 되시고요. 먼저 왼쪽 먼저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중앙 바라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바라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중앙도 한번 바라보시고 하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뒤쪽에도 팬분들 많이 오셨는데요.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는 마이크 전달드리고 싱글인서울 향해 응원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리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싱글인서울 처음 공개되는 자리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박범수 감독님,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싱글인서울 화이팅! 화이팅!
네, 싱글인서울 화이팅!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